안녕하세요. 핵폭탄보다 강력한 무기가 생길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미 인간 역사에서 가장 파괴적인 무기인 핵폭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인류가 만들어낸 그 무시무시한 핵폭탄보다 더 강력한 무기가 존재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가능성에 대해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핵폭탄은 원자력의 에너지를 폭발적으로 방출하는 무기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핵분열과 핵융합의 원리를 이용하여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짧은 시간에 방출합니다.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서 발생한 엄청난 파괴력, 그리고 현대의 수소폭탄은 이 두 가지 원리를 잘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핵무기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사실 핵폭탄은 그 파괴력에 분명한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질의 분열이나 융합을 통해 에너지를 방출하는 방식은 그 한계치가 명확하죠. 물리학적으로 가능한 물질과 그 반응의 범위 내에서 에너지 방출의 최대치를 가지기 때문에 인류는 핵무기의 파괴력을 넘어서는 새로운 무기 기술을 찾아야만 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반물질 무기입니다. 반물질은 일반 물질과 만나면 100% 에너지로 변환됩니다. 이는 핵폭탄의 에너지 변환 효율보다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반물질의 폭발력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강력할 것입니다. 하지만 반물질을 대량으로 생산하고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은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제조 비용이 천문학적이고 아주 적은 양도 매우 위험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는 차세대 레이저 무기를 들 수 있습니다. 레이저 무기는 에너지를 한 점에 집중시켜 대상물을 파괴하는 방식으로 매우 강력한 에너지를 순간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군사 연구에서는 이 레이저 기술을 활용해 미사일을 요격하거나 적의 드론을 무력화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레이저 무기의 강점은 빠른 속도와 정밀성입니다. 핵폭탄과 달리 목표물을 선택적으로 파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카르다쇼프 척도를 들어보셨나요? 이는 문명의 에너지 사용 수준을 기준으로 문명을 분류하는 척도입니다. 현재 인류는 타입 1 문명도 도달하지 못한 상태지만 타입 2 문명에 도달한다면 우리는 태양 에너지 전체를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다이슨 구체와 같은 기술을 통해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무기로 전환하는 것도 가능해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태양의 에너지를 집중적으로 방출하거나 우주 공간에서 대량의 에너지를 한 지점으로 모아 지구를 향해 발사하는 스타킬러와 같은 무기가 상상 가능합니다. 이런 무기들은 핵폭탄을 능가하는 파괴력을 가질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순전히 이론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핵폭탄보다 강력한 무기, 그것은 과연 가능할까요? 과학적으로는 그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반물질, 레이저 무기, 그리고 행성 규모의 에너지를 활용하는 무기까지. 하지만 현실적인 제약은 여전히 많습니다. 현재 기술로는 반물질을 다루기 어려우며 레이저 무기는 아직 핵폭탄과 같은 대규모 파괴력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결국 더 강력한 무기를 만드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인류가 이러한 무기를 왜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에 대한 깊은 고민입니다. 파괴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